아까는 후문이었고 여기가 정문. 왜 그 구글맵이 나를 후문으로 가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경비원이 정문으로 가라 해가지고 정문으로 갔어요. 사람들 많이 나오네. 근데 이십 시 반까지는 열 텐데. 앞에 노점상도 있고 사진이나 하나 찍고 들어가야겠다. 여기 나가는 길인가? Entrance는 여기구나. 돈 안 받는 이유가 세계로부터 삥 뜯은 문화유산인데, 무- 그 문화 문화유산인데 근데 돈 받으면은 욕 먹어서 그런 건가? Time ticket, non tickets. 여기 업보스택을 많이 쌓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올 때 짐 검사, 짐 다 까보람 <laughs> 가방. 근데 나는 뭐 깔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세- 색이랑 그냥 비닐봉다리 하나 보여주고 그냥 가라던데 안에 <laughs> 네, 초콜릿이랑 밖에 없어가지고 어 어쨌든 짐 검사를 한다. 아, 기둥 엄청 크네. 이거 설마 통짜로 만든 기둥이냐? 조립이 아니라? 조립이지. 그래. 뭐야, 진짜 통짜 같은데? 아니, 아, 조, 조립이겠지. 뭐야, 이거 세면대야? 아, 지금 막아놨구나, 유리로. 옛날에는 여기 몰랐나 보다. 엄청 크다. 엄청 클 것 같다. 아직은 크다는 아니고. 근데 물 좀 먹고 싶은데. 돈 없는 통이야? 한국에선 이거 청동투구 하나가 국보인데 여기는 그냥 뭐 그냥 널려있네. 다섯 개? 여섯 개? <laughs> 여기 그냥 널려있네, 청동투구가. 한국에서는 그 뭐 이제 올림픽 우승해서 받아온 거 그거 하나가 국보됐는데. 아, 그냥 말이 안 나온다. 나 지금 여기 둘러본 지 한 이십 분도 안 됐는데 지금 클래스가 말이 안 된다. 이거 어떻게 갖고 온 거야? 이거 아니, 개인이 몰래 갖고 있을 수 있- 몰래 갖고 올 수 있는 수준이 아닌데. 이거 적어도 중장비가 동원되어야 될 것 같은데 중장비가 있어도 안 될 것 같은데. 그 이 뭐 안 깨지고 막 그렇게 하려면 뭐 또 전문가가 있어야 되고 막 배로 날라야 되고 할 텐데. 와, 저걸 어떻게 갖고 왔냐? 그 벽 자체를 뜯어서 갖고 왔네.
와. 와, 나 그리고 이집트 상형 문자랑 수메르 그, 아, 그 이제 메소포타미아 쐐기 문자. 아니 그 아, 아시리아? 아시리아인가? 아시리아 쐐기 문자. 나 살면서 진짜 직접은 처음 본다. 와, 미쳤다 진짜. 거기다가 유리관에 하나하나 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사람이 그 만지면 안 되는데 근데 뭐 그, 그걸 안 막아놨어. 그냥 만지지 말라고만 돼 있지 유리로 안 막아놨어. 그것도 좀 충격이다. 이 정도 되는 유물 하나하나가 그냥 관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유리관에. 음. 와. 로제타 스톤을 만질 수 있어서 좋긴 한데 근데 진짜 로제타 스톤 보려면은 지금 특별 전시관 가야 되는 특별 전시관에 돈 내야 되거든. 십팔 파운드인데 학생이면은 이 파운드 할인해준대. 근데 내, 내일 올라니까 내일은 매진이래. 그래가지고 그냥 온 김에 오늘 보게. 로제타 스톤. <laughs> 아니 근데 어, 전, 전 세계에서 이제 빼앗은 유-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는 건데 그 중에서도 로제타 스톤을 보기 위해서는 또 돈을 내야 돼. 쉽지 않네. 플래시만 안 터뜨리면 찍어도 된대. 아, 이거 뭐 히에로글리프 특전인데 이번 전시관은 거기 로제타 스톤을 찐품을 여기 옮겨놨더라고. 하... To love 뭐 뭐냐 골드 이게 황금이냐? 근데 이집트 문자가 한자처럼 원래는 그 이제 표의 문자였는데 근데 점점 나중에 이제 그 이제 표음 문자로 바뀐다고 하더라고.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다. 하도 오래된 문자니까 이집트 문자가 어떻게 해독됐는지를 알려주겠다. Quest for all ages. Hieroglyph means to find. It is pronounced gem. Follow the gem bird and discover. Three gem birds. 아니 이걸 찾으라고? 전부 다? 아, 세, 세 개가 있다는데?
대충 원래 원조 히에로글리프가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 신관 문자라고 하나? 어쨌든 간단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민중 문자로 바뀌고 나중에 콥트로 이제 그렇게 완벽 가장 간략한 형태로 바뀐다 라는.
Necha en Archu L N R Tar Inek Ma Seshtu N Rasechtu.
사자에서 진짜다 이건. 근데
Aha en Dimas Elek Semacheru Usia El Kati Nui Wenjutek Sa Nut Semayu Kheti Usia Henriu Sebiu
폐관 삼 분 전 로제타 스톤 한 번 더 봐야겠다. 하... 여기는 그 뭐 이제 decipherment 설명한 부분이고, 그러니까 해독. 영어가 더 편한 어떻게 명사는. 아, 로제타 스톤. 아, 진품. 내 생각에는 여기 유리로 안 가져져 있, 안 가둬져 있으면은 다 가짜야. 유리로 가, 가둬져 있는 거 빼고는 다 레플리카야. 그랬을 것 같아. 이거랑 그리고 아 근데 그 첫 번째로 뭐지? 첫, 첫 타친 거는 그거 아닌가? 람세스 이제 때려 맞춘 거 아닌가? 람세스 때려 맞추고 이제 탭 템스 때려 맞추고 요거 요거 이제 맨 밑에 있는 거 요게 이게 태양이 라고 이게 M이고 이게 S고 이, 이- 이게 아마 끝일 거거든. 호루스가 시작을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라 대신에 다른 하나로 바뀐 게 이제 토 토트? 뭐 대충 그렇게 돼가지고 토틈스 이렇게 돼가지고. 음. 근데 인터넷으로 본 거랑 좀 다르네. 인터넷으로 본 거는 이렇게 라가 없었는데 여기 실물은 라가 있네. 나 처음에 새, 새가 앉아있길래 그 라 아닌 줄 알았어. 이게 그건가? 이게 파 이게 아 안가? P P인가? 파, 라, 오 머시기 이름 이렇게 돼 있는 건가? 그럼 왼쪽은 뭐야? 왕비 왕비냐 이거는? 근데 이집트는 왕비가 없었을 텐데. 어쨌든 이거 왕의 연대기. 왜냐면 이거 다 공통이야 거의 다. 또르르르 이러면서 밑에 동그라미만 달라 거의.
Seshtal L N Seshtu N Rasechtu
내일은 이거 못 간다고 생각하니까 오늘 최대 많이 보고 싶어지네. 폐관하기 전인데도.
Wen Enahel N Nejtu.
Cup Hu Yao and Lucia Ilico
근데 진짜 많이 많이도 털어갔다 진짜 real. 이거 뭐냐? Business of Death.
Wesley
아, 이거는 다시 한번 이거는 사자에서 진품.
Erex R X N Helu Simet Daniel.
사실 영어가 밑에 어려워가지고 한 사십 퍼센트만 알아먹었거든. 그냥 키워드만 알아먹었는데, 그러니까 왜냐면은 뭐 이제 그러니까 technical한 내가 영어를 쓰지 그 테크놀로지 영어를 자주 쓰지 내가 생활 영어는 잘 모르잖아. 근데 뭐 이제 그 뭐 해독하는 사람이 뭐 어떻게 느꼈다, 뭐 여기서 뭐 어, 어떤 것을 생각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내가 안 익숙하단 말이야, 영어 단어가. 나는 그냥 전공서 이런 데만 익숙하지. 그래가지고 아 이- 이게 전 그러니까 우리 대학 그, 그 영어로 수업하는데 <laughs> 전공 알아듣는데 문제 없는데 이거는 이상하게 뭔가 좀 어렵더라고 읽는 게. 아니 아 용어가 다, 저- 달라서 그런 거야. 애초에 내가 언어학에 대한 영어를 영어 단어를 모르잖아. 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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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운 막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걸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뭐 아 근데 돈이 별로 뭐 안 아까운 그런 거였다. 거기다가 로제, 로제타 스톤 진품 보고 아 뭐 나는 잘 모르지만 어쨌든 아 이 기회에 그래도 뭐 대충 어떻게 해석되는지 그거라도 알게 되고. 근데 한국 사이트가 더 잘 나와있긴 해 사실. 한국 사이트가 더 잘 나와있긴 해. 어떻게 나와 있는지는. 그러니까 나와 있는 건 여기가 더 잘 나와 있겠지만 한국 사이트가 좀 더 알기 쉽지. 어차피 내일 또 올 거니 아마. 여기 제대로 못 봐가지고 내일 또, 또 와야 될 것 같아. 그냥 특별 전시관 내일 매진이라길래 그냥 오늘은 티켓 있다길래 그냥 오늘 마저 예매했어 그냥. 그게 끝이야. 하... 십구 번 버스 탔다 집으로 가는 거. 이거 배차 간격이 최악의 경우에 삼십 분 늦을 수도 있어가지고. 근데 내가 섰는데 내가 탄다는 그 이제 eye contact을 안 해가지고 그냥 내가 폰하고 있었거든. 그냥 버스가 지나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바로 달려가지고 다음 정류장까지 그냥 뛰어서 잡았거든. <laughs> 버스 다음 정류장까지 뛰었거든. 근데 가까워서 상관없어. 여기는 버스 정류장이 되게 조밀조밀하게 있어가지고 일단 한 그래가지고 이백, 백오십 미터 뛰었다. 어, 버스, 버스 기사 잡아가지고 신호등에서 내, 뭐, 태워달라니까 그냥 저쪽으로 가라더라고. 다음 정류장까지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그냥 존나 달리. 하, 이제 한 삼십칠 분 동안 버스 타면 되거든. 해자라고 할 수 있지. 일 점 육오 파운드 갔으니까. 그리고 남은 파운드가 한 오 파운드 조금 넘던데. 아, 충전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다. 안전빵으로 한 십 파운드 충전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일단은 모르겠음.
음, 일단 충전 여부는 내일 생각하고 아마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될 것 같거든. 내일 영국 항공우주박물관 가려면은 여덟 시에 일어나가지고 한 아홉 시에 지하철 타서 열 시에 도착하면 좋으니까 항공우주박물관 갔다가 대영박물관이랑 런던탑 그렇게 한번 보면 될 것 같다. 내일 최소한 목표로. 근데 셋 다 쉽지 않은 일정이라서. 그리고 이제 버러마켓 좀 들리고 그러고 내일 런던탑을 일부러 토요일로 했어. 왜냐면은 버러마켓이 지역 장터다 보니까 휴일날에 더 커가지고 이제 버러마켓이랑 런던탑이 가깝거든. 그래가지고 런던탑도 그냥 같이 토요일날 가자 해서 런던탑 오늘 안 갔어. 차이나타운. 뭔데 이거? 사람 엄청 많네. 집 앞에 쿠옵이라고 영국 편의점 있어가지고 왔음. 나 몰랐음. 열한 시까지 하더라고. 그 너무 크긴 한데 이거밖에 안 팔아서 슈웹스 레모네이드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샀고, 스파클링 레모네이드 꽤 유명하니까 슈웹스는. 아니, 이게 삼 점 사오? 이게 말이 되냐? 아니, 이게 뭐가 들었다고 오천 원임? 김밥 김밥 두 개에다가 이상한 마키 두 개에다가 초밥 두 개, 이게 육천 원이라고? 진짜 진짜 말세다 말세. 씨. 진짜 가격이 얼탱이가 없다. 물을 더 사냐 마냐 그것이 문제거든 지금. 어떡하지? 하... 그래도 라면 끓일 물은 있어야 되긴 한 라면 끓일 물까지는 있어. 이 리터로 샀기 때문에. 근데 하나 더 사 그냥? 구십오. 아, 천오백 원 주고 사야 되나 이걸? 근데 여기서 미친 걸 알 수 있다, 영국 물가가. <laughs> 자, 애초부터 이, 이가 없었지 근데. 어, 이게 일 점 오거든 제일 큰 게. 하, 제일 싼 물이 천오백 원. 이게 말이 되냐. 그냥 이것도 사야겠다. 물잔은 부족한 것보단 풍족한 게 나아. 이거랑 이거랑 두 개 사야겠다. 마실 거는 넘쳐나겠구만 씨. 슈웹스는 뺐다. Too much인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우유도 있고. 그리고 내일 아침을 고르려고 하는데, 아니 이거 실패할 수 없는 조합 아니냐 솔직히. 치킨 카레랑 계란볶음밥. 이거는 어차피 집에 아마 전자레인지 있을 거라서 이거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랑 딴 거 고를 것 같거든. 근데 어, 어쨌든 egg fried rice랑 치킨 이거 실패하면 진짜 이거 진짜 영국 놈들 진짜 존나 반성해야 됨 이거는.
어? 뭐야? Beef in 아 egg fried rice는 국룰이냐? 좋은데? 두 개 합치면 육이거든. 그래가지고 괜찮아, 가격. Eats가 육 점 팔팔이긴 한데 어쨌든 이제 이 중에서 하나씩 하나씩 고르면 될 것 같은데, 생각에는. 밥이니까 일단. 아, 여기서 감자튀김이나 빵은 먹기 싫어. 내가 너무 호되게 데워가지고. 일단 치킨 커리는 확정이고 beef in black bean이 나을라나? 가, 간, 가, 간장 소고기인가 이게 혹시? 일단 모르겠다. 일단 둘 다 사. Beef랑 치킨 커리. 치킨 커리는 근데 솔직히 실패하기 어렵잖아. 뭘 하면 치킨 카레를 실패하냐? 난 상상을 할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이걸 산다. 종류가 생각보다 많네. 아니, 근데 이거 네이밍 미, 미쳤음 이거? Fish pie가 뭐임? Fish pie. 생선 생선 파이가 뭐임? 생선 파이가. 근데 상상만 해도 이게 너무 끔찍하다. Fish pie? 생선으로 파이를 만들었다고? 이거 두 개랑 물, 이게 끝이다. 이 두 개, 그 도시락 두 개가 육이고 물이 영 점 칠오, 합해서 육 점 칠오거든? 근데 찍어보니까 막 칠 점 몇 나오더라. 그게 이상해가지고 이거 이상해요, 가격 이게 적힌 거랑 달라요 이랬거든. 그러니까 어, 어, 나 모르겠는데? 하면서 갑자기 경비원이 딴 데로 들어가더라고. 근데 그 직원이 아, 이거 이 뭐 사람이 막 뭐 치면 될 텐데 막 하다가 아직 이벤트는 종료된 거 아니래. 그래가지고 이제 뭐냐, 왜 이게 줌, 줌이 안 빼져? 어, 오케이. 그래가지고 뭐 근데 나는 이거 육 파운드로 알고 있다라고 하니까 그냥 다 일단 돌아가 보라더라고. 돌아갔어. 근데 돌아가는 중에 경비원이 갑자기 내보고 따봉 하더라고. 됐다고. 보니까 육 파운드 돼 있어. 그러니까 뭐 일 점 이 파운드 빠지는 게 그게 multi save로 빠지는데 뭐 나중에 적용되나 봐 그게. 어쨌든 뭐 그래가지고 매대 탓이 매대 탓이 됐다. 근데 뭐 시- 시스템적으로 되는 건가 봐. 이게 뭐 아르헨티나 막 그런 데 마냥 이게 말 안 하면 넘어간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근데 뭐 짚고 넘어가는 게 확실하니까 일 파운드가 뭣도 아니 그 작은 돈도 아니고. 하... 아무튼 그렇게 됐다. 이제 집 가자. 집 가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부족하면 이 도시락 하나 까, 까먹어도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게 도시락 하나는 오늘 저녁, 그 도시락 하나는 내일 아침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럼 오늘 너무 칼로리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근데 나는 솔직히 치킨 카레는 내일 아침에 먹을 거고 실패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저녁은 시, 신라면이라는 백업도 있으니까 이제 소고기 머시기 그걸로 도박을 좀 해볼까 싶다.
Beef in black bean sauce. Black bean sauce? Black bean sauce면은 간장인가? Beef in black bean sauce. 소고기가 beef black bean sauce에 들어있다. 이거 뭔 소리야? 어쨌든 아, 음, 아 오늘 저녁 기대가 됩니다. 영국에서 진짜 식당을 안 가고 있다. Fish and chips에서 약간 트라우마 생긴 이후로.